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엔더블유엔 내외뉴스 시작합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트럼프 미 대통령이 다음 달 십이일로 예정됐던 싱가포르 북미 정상회담을 전격 취소했습니다. 김정은 위원장에게 공개 서한을 보내고 이후 공식 행사에서도 직접 밝혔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은 백악관을 통해 세계에는 해악이 되겠지만 양측 모두를 위해 싱가포르 회담은 열리지 않을 것임을 이 서한을 통해 전하고자 한다며 이 같은 내용을 발표했습니다. 그렇다면 트럼프 대통령이 이 같은 결정을 내린 직접적인 이유는 무엇일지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이 회담 취소 이유로 꼽은 건 북한의 적대적인 태도입니다. 앞서 펜스 부통령이 북한이 리비아 전철을 밟을 수 있다고 말한 데 대해 최선희 북한 외무성 부상이 펜스를 정치적 얼뚝이라고 비난하고 또 회담 재고와 무력 사용 가능성까지 언급했는데요. 이 백악관 관계자는 회담 취소의 결정적인 이유는 북한의 펜스 모욕이었다고 전했고 또 씨엔엔은 트럼프 대통령이 북한의 무력 사용 시사 발언에 격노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조현아 전 대한항공 부사장이 또다시 취재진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땅콩 회항 사건 이후 삼 년 오 개월 만인데요. 이번엔 외국인 가사도우미를 불법 고용한 혐의입니다. 조현아 전 부사장은 어머니인 이명희 씨와 함께 필리핀인 열 명을 대한항공 연수생으로 위장 취업시킨 뒤 가사도우미로 고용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법무부 산하 서울출입국 외국인청 이민특수조사대는 조 전 부사장을 상대로 외국인 가사도우미 고용이 불법인 사실을 알고 있었는지 또 이들을 국내에 입국시키는 데 얼마나 관여했는지를 확인할 방침입니다. 국내에서 가사도우미로 일할 수 있는 외국인은 재외동포나 결혼 이민자 등 내국인에 준하는 신분을 가진 사람으로 제한됩니다. 한진그룹 사주 일가는 십여 년 동안 열 명에서 스무 명의 외국인 가사도우미를 데려와 조양호 한진그룹 회장의 평창동 자택과 조 전 부사장의 이촌동 집에서 일을 시킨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발의한 대한민국 헌법 개정안이 이십사일 결국 투표 불성립이 처리됐습니다. 국회 본회의에서 개헌안 투표 성립을 위한 국회 재적의원 이백팔십팔 명 중 삼분의 이 이상인 백구십이 명 성원을 채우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지난 천구백팔십칠 년 시월 십이일 헌법 개정안 대통령 직선제를 골자로 하는 현행 헌법이 국회를 통과한 이후 삼십 년 만에 발의된 개헌안에 대안 상정 표결이 이루어졌지만 투표 성립 조건조차 충족하지 못하게 됐습니다. 한국당은 애초 예고한 대로 전원 본회의에 불참했습니다. 정세균 국회의장은 투표 불성립 선언 뒤 대단히 아쉽고 또 안타깝게 생각한다며 그러나 개헌 추진 불씨는 꺼지지 않았고 여전히 국민 대다수가 새로운 대한민국의 기초가 될 새로운 헌법이 필요하다는 데 동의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사 번.
북한이 관영 매체를 통해 함경북도 길주군 풍계리 핵실험장 폐기의 의미를 재차 부각했습니다. 조선중앙통신은 북한 외무성 공보를 세계 언론들 보도라는 제목의 기사를 통해 각국 언론들이 북한의 지난 십이일 외무성 공보 내용을 보도한 사실을 전했습니다. 외무성은 당시 공보에서 이십삼일에서 이십오일 사이로 예고한 풍계리 핵실험장 폐기를 위한 실무적 계획을 밝혔습니다. 중앙통신은 외무성 공보 내용을 보도한 미국, 영국, 일본, 프랑스 등 각국 매체 이름을 거론했고 중국 신화통신과 러시아 타스통신의 관련 보도 내용은 구체적으로 인용했습니다. 네, 노동당 기관지 노동신문은 핵실험장 폐기에 대한 자유한국당의 반응을 비난하면서 남조선 각계와 국제사회는 찬탄의 목소리를 아끼지 않고 있다고 반박했습니다. 재일본 조선민족연합회 기관지 조선신보는 북부 핵실험장도 투명성 있게 폐기하기로 했다면서 평화를 위해 상대방에게 상응한 행동조치를 촉구하는 선제조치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런 보도들은 핵실험장 폐기 계획을 간접적으로 재확인하고 또 국제사회의 호응을 강조하며 분위기를 띄우기 위한 것으로 보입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육 일삼 지방선거 후보 등록 첫날인 어제 이십사일 밤 아홉 시 기준으로 총 팔천백삼 명에게 후보자 등록 신청을 접수해 그 가운데 육천육백육십팔 명의 후보자 등록이 완료됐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등록된 후보들을 기준으로 평균 경쟁률은 일 점 육 대 일로 집계됐습니다.
열일곱 명을 뽑는 광역자치단체장 선거의 경우 어제 하루 예순여덟 명이 등록해 첫날 경쟁률이 사 대 일로 가장 높았습니다. 칠 회째를 맞는 이번 전국 동시 지방선거에는 열일곱 명의 광역단체장과 교육감, 이백이십육 명의 기초단체장, 팔백이십사 명의 광역의원, 이천구백이십칠 명의 기초의원 등 모두 사천이십팔 명이 선출됩니다. 또한 열두 곳의 지역에서 국회의원 재보궐선거도 함께 치러지게 됩니다. 유권자들은 후보자 등록 현황과 후보자 정보를 중앙선관위 홈페이지 선거 통계 시스템과 스마트폰 앱 선거정보에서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육 일삼 지방선거의 열기가 뜨거워진 가운데 박원순 서울시장 후보가 삼선시장이 되면 미세먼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차량 오 등급제를 도입해 차량 운행을 규제하고 강제 이부제를 도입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박원순 후보는 이십오일 서울방송회관에서 열린 방송기자클럽 서울시장 후보 초청 토론회에서 이같이 밝히며 미세먼지에 대한 시민들의 경각심이 굉장히 높아져 있기 때문에 가능할 것이라고 본다고 말했습니다. 박원순 후보는 또 서울 지하철 구 호선의 혼잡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내년 삼월까지 구 호선 마흔다섯 개 차량에 대해 모두 육 량 전차를 운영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서울 광화문 광장 재구조화 사업에 대해서는 중앙정부와 광화문 포럼, 시민들과의 공청회 등을 통해 다양하게 고민하고 있다며 잘못된 건축물이라는 게 명백하게 또 고쳐야 한다며 시민들에게 돌려줘야 한다라고 주장했습니다. 한편 서울시장 후보로는 안철수, 김문수, 박원순 후보 삼 파전이 예상됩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고속도로에서 의식을 잃은 운전자의 차량을 막아 대형 사고를 예방한 사람이 화제가 된 가운데 이번에는 인천의 한 경찰관이 같은 방법으로 의식을 잃은 운전자를 구한 사실이 뒤늦게 알려졌습니다. 인천 남부경찰서 교통안전계 소속 쉰세 살 박주일 경위는 지난 십오일 밤 아홉 시 삼십 분쯤 인천시 남구 도화초등학교 사거리에서 쏘렌토 승용차 운전자가 갑자기 의식을 잃으면서 정차 신호를 무시하고 주행하자 맞은편에서 오는 차량들과 충돌 사고를 막기 위해 자신의 승용차로 이 쏘렌토 승용차를 막았습니다. 박주일 경위는 쏘렌토 승용차를 멈추게 한 뒤 운전석에 쓰러져 있던 삼십 대 남성 운전자를 확인하고 일일구에 신고했습니다. 출동한 일일구 구조대원들이 창문을 깨고 또 이 운전자를 꺼내 심폐소생술을 한 뒤 인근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현재까지 삼십 대 운전자는 의식을 회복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박 경위는 다른 경찰관들도 자신과 똑같이 대응했을 것이라면서 이 대형 사고는 막았지만 삼십 대 운전자가 하루빨리 건강을 되찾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네, 가격이 오른다 오른다 하더니 이제 편의점 휴지와 또 건전지 가격도 오릅니다. 편의점에서 판매되는 인기 브랜드 휴지와 건전지가 최대 십 퍼센트 가격 인상을 결정하는 등 소비재 가격 인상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편의점 씨유와 지에스이십오는 지난 이십일일부터 크리넥스 각 티슈의 가격이 이천 원에서 이천백 원으로 올랐고 키친타월은 삼천팔백 원에서 사천 원으로 올랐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원부자재 가격 인상과 인건비 인상에 따른 것으로 제조업체 요청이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또 다음 달 일일부터 백셀 건전지도 이천 원에서 이천백 원으로 오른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씨제이 제일제당과 해태제과 등 식음료 업체는 즉석밥과 과자, 음료 등 제품의 가격 인상을 단행했습니다. 교촌치킨이 배달비를 따로 받고 또 프랜차이즈 업계도 줄줄이 가격을 올리는 등 소비재 기업들의 가격 인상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혹시 자신의 직업에 대해서 만족하십니까? 자신의 직업에 만족하는 비율이 높은 직종이 바로 공무원이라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만족도가 가장 낮은 직종은 일반 회사원으로 조사됐습니다. 취업 포털 인크루트가 최근 시장조사 업체 두이서베이와 함께 재직자 이천삼백오십구 명을 대상으로 직종별 직업 만족도를 조사한 결과 공무원들 가운데 만족한다는 응답이 육십 점 삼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전체 응답자 가운데 만족한다는 응답 이십구 점 이 퍼센트의 두 배를 넘는 비율입니다. 다음으로 전문직 가운데 만족한다는 응답이 사십일 점 오 퍼센트로 많았고 농축산업, 프리랜서, 그리고 자영업 등의 순으로 만족한다는 응답이 많았습니다. 이 만족한다는 응답이 가장 적은 직업은 일반 회사원으로 이십사 점 사 퍼센트였습니다. 또한 응답자 가운데 삼십팔 퍼센트는 일 년 이내에 직장을 옮길 의향이 있다고 답했습니다. 전 경기도 의원 김학운 씨의 딸 구리시 의원 무소속 후보 김경순 씨가 단일 무소속 후보로 출마를 했다고 하는데요. 큰 결심을 한 구리시의 딸이라고 불리는 김경순 씨를, 어, 저희가 또 스튜디오에서 만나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육일삼 지방선거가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육일삼 지방선거에 또 구리시 의원으로 무소속 후보로 또, 어, 김경순 씨가, 어, 단일 또 무소속 후보라고 해요.
네.
엔더블유 내외방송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먼저 시청자분들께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네. 육일삼 지방선거 구리시 의회 의원 선거에 유일하게 무소속으로 출마한 김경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환영합니다.
예.
구리시의 딸이라는 닉네임이 있다고 들었어요.
네네네.
네, 이거에 대해서 좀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네네네. 어, 제가 구리시 토평동에서 태어나 초중고를 거쳐 지금까지 지역 주민과 늘 함께하였습니다. 그래서 주위 분들이 붙여주신, 붙여주신 닉네임인데 저도 굉장히 기분 좋게 잘 듣고 있습니다.
어, 음.
네.
<laughs> 또 무소속이라고 하면은 왠지 좀 출마하기가 좀 꺼려진다는 좀 그런 이렇게 평들이 많잖아요.
네. 네네네. 네네네네.
어, 좀 출마하게 된 동기가 있다면은, 네.
아, 네. 시의원은 지역 발전을 위해 존재, 존재한다 생각합니다. 어, 지역 발전을 위한다면 정파, 정당에 관련 없이 무소속이라도 저는 개의치 않고 오로지 지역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일할 생각으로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럼. 네, 선거 공약이 있으시다면 한번 말씀해 주세요.
네네. 어, 제가 첫 번째로는 아이가 행복한 구리로 아이 키우기 좋은 도시로 만들고 싶고 또 제가 교육 전공이니까 교육 전문가로서 일조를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어, 구리시를 친환경 녹색 숲 도시로 조성하여 양질의 일자리를 창출하여 명품 도시, 행복 도시로 만들고 싶습니다.
음. 아, 네. 공약이 대단합니다.
네.
좋은 결과도 있기를 바라면서 마지막으로 우리도 어, 시청자 여러분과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구리 시민분들께 어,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네네. 네. 네네네. 어, 제가 유일하게 무소속 출마자로서 주위 분들이 많이 걱정을 하시는데 저는 오로지 구리시 발전을 위해서 앞만 보고 달리겠고 남은 기간 동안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카리스마 넘치는 무소속 후보 김경순 씨를 또 만나봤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천십삼 년 이만 삼천여 명, 이천십사 년 이만 천오백여 명, 이천십오 년, 이천십육 년은 만 구천여 명, 그리고 이천십칠 년은 이만여 명. 네, 최근 들어서는 연간 이만 명 안팎 이상으로 발생하는 것이 있습니다. 또 오늘은 바로 그들을 기원하는 날이기도 하는데요. 오월 이십오일, 바로 실종 아동 모두가 무사히 돌아오기를 기원하는 실종 아동의 날입니다. 지난해 십팔 세 미만 실종 아동은 약 이만 명으로 이 가운데 서른아홉 명은 아직 가족 곁으로 돌아가지 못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실종 아동들이 하루빨리 가족들 곁으로, 어, 돌아가길 바라면서 이상 뉴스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